안녕하십니까, 세다용접기입니다. 자, 이번에 저희가 찍는 영상은 지금 알곤용접 초보자분들 그 입문 과정에 대해서 저희가 영상을 찍을 거고, 일단은 이거는 초보자 정말 용접에 처음 접해보신 분들, 좀 궁금하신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그런 정말 초보적인 그런 영상을 찍기 때문에 약간 뭐 용접에 정말 잘하신 분들은 그냥 애교로 봐주시고, 네. 먼저 일단은 알곤용접기가 있는데, 알곤 같은 경우는 보통 사용을 왜 하시냐면은 일반적으로 초보자 기준으로 봤을 때 일반 전기용접, 아크 용접으로 했을 때는 보통 얇은 판, 이게 구멍이 쉽게 나고 막 달라붙고, 그 다음에 용접 불똥도 튀고, 그래서 이제 알곤으로 많이 넘어가시는데, 일단은 제가 전원 한번 켜볼게요. 전원을 켜고, 기본적으로는 어차피 알곤이니까 알곤 토치는 기본적으로 다 있고, 뭐 스위치 다 있고 캡 있고, 근데 여기서 또 첫 번째 일단은 소모품 먼저 설명할게요. 물론 열었을 때 보면은 은색깔은 변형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텅스텐봉을 뾰족하게 갈아야 되고요. 갈아서 넣어주고, 그 다음에 롱 캡은 말 그대로 텅스텐봉을 잡아주는 역할이에요. 안 움직이죠? 움직일 때는 풀러서 움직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세라믹은 말 그대로 가스가 이쪽으로 나오기 때문에 가스를 모아주는 역할 해서 이렇게 해서 일단 용접을 하면 되는데, 근데 정말 초보자분들 가끔 계세요. 텅스텐봉을 결합 안 하고 눌렀는데 왜 용접이 안 되냐. 자, 알곤 용접기는 무조건 텅스텐봉을 장착을 해야 돼요. 알곤 용접은 말 그대로 모재, 저희가 이제 용접 모재가 있잖아요. 용접할 부분, 그 부분을 녹여서, 예를 들어 스위치를 눌러서 모재가 녹잖아요. 녹으면은 그 다음에 이제 녹으면서 막 재살길이 붙고, 그 다음에 좀 살을 입혔다 그러면은 용접봉을 투입해서 모재를 녹여서 용접하는 방식이고, 일반 전기 용접은 용접봉, 이 용접봉을 녹이면서 하는 방식. 근데 이거는 아무래도 피복 있기 때문에 용접이 막 튀고, 그래서 알곤 용접 선택을 많이 하는데, 일단은 소모품에 관해서 무조건 텅스텐봉을 껴야 된다. 그리고 처음에 보면은 텅스텐봉이 갈아져 있지 않아요. 그래서 텅스텐봉을 뾰족하게 갈아서 끼워야 되고, 그 다음 보면 텅스텐봉도 나오는 위치는 다 용접에 다 달라요. 그래서 보통 여기서 한 2mm 정도, 그 정도 빼서 먼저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게이지, 또 가장 물어보시죠. 게이지. 알곤 용접기인데 가스가 들어가야 되냐? 당연히 들어가야죠. 그래서 알곤 용접기죠. 그래서 보통 가스 체결은 이렇게 잠가주시고 어느 정도 이렇게 됐을 때, 그 다음에 몽키로 잡아서 꽉. 그럼 지금 일자가 안 되잖아요. 그럼 살짝 풀러서 어느 정도 일자를 맞춘 다음에 꽉 하면 자연스럽게 딱 되게끔 그렇게 해서 게이지를 열어주죠. 열어주면은 보통 그런 분들 계세요. 알곤 압은 어떻게 맞추냐? 자, 알곤 게이지는 말 그대로 압 맞추는 게 없습니다. 요거는 가스의 잔량이에요, 잔량. 가스가 얼마만큼 남아있는지 표시한 압력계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요게 나가는, 실질적으로 용접했을 때 나가는 볼을 선택하는 건데, 스위치를 먼저 눌렀을 때 가스가 나가죠. 보통 알곤 같은 경우는 5에서 10 정도, 5, 10 보이잖아요. 15, 5에서 10 정도로 보통 많이 맞추게 되고, 일단은 가스는 연결됐어요. 연결됐고, 그 다음은 이제 어차피 다른 기계, 뭐 알곤도 마찬가지로 연결되는 거 다 제대로 연결했고, 그 다음에 또 질문하는 게 다이얼, 전류 세기. 전류 세기는 어떻게 맞추냐, 그런 것도 많이 물어보세요. 저희는 솔직히 그래요. 저는 일단 중간 정도 맞추시라. 중간 정도 맞추고, 예를 들어 중간 정도 맞췄는데 용접 부위가 다 다르잖아요. 용접을 했을 때 두께가 다 달라요. 다르기 때문에 먹는 전류 암페어 수가 다르기 때문에 먼저 용접을 실적으로 해요. 근데 만약에 했을 때 구멍이 난다. 그러면 너무 센 거예요. 셌을 때는 조금씩 줄이고, 조금씩 줄이고, 만약에 너무 녹질 않아. 말 그대로 알곤 용접은 모재를 녹여서 하는 용접이 녹지가 않아요. 그러면은 전류가 약한 거기 때문에 올리면 되고, 이렇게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또 보호구. 지금은 저희가 테스트를 하기 때문에 이제 하지만, 이런 장갑 같은 거, 장갑이나 뭐 여름에 팔 토시 같은 거 해야 돼요. 왜냐면 알곤은 아크에 비해 빛이 엄청 강해요. 엄청 강하기 때문에 조금만 용접해도 살이 다 화상을 입기 때문에 무조건 보호구는 다 착용하셔야 되고, 특히 용접면, 용접면은 필수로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 선글라스 절대 안 됩니다. 무조건 용접 규격에 맞는 용접면을 사용을 해야 되고, 일단은 정말 거기서 간단한 아까 다 설명했죠. 알곤용접기 초보자 가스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요. 앞에 소모품, 텅스텐봉 가려야 되고, 여기 끼는 거, 그러니까 이런 개념부터 시작하고, 일단은 용접을 저희가 이제 뭐 얇은 거부터 한번 해볼 거예요. 해보는데 거기서 이제 정말 저희는 초보자적인 그런 먼저 용접을 먼저 시작을 해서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용접을 하기에 앞서 이제 가접을 했어요. 가접을 했고, 일단 아까 설명 못한 부분이 있는데, 텅스텐봉도 보면은 다 규격이 있어요. 파이수 보통 뭐 1파이부터 뭐 1.2, 1.6, 2.0, 2.4, 뭐 3.2 뭐 다양하게 있는데, 일단 초보자분들이 가장 쓰기에는 2.4, 2.4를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2.4를 권하고 뾰족하게 갈아대는 거, 그거 설명하고, 일단은 제가 먼저 얇은 판, 뭐 용접봉을 저희가 뭐 이용해서, 예를 들어 초보자분들이 처음부터 용접봉을 투입하고 그런 건 힘들어요. 힘들기 때문에 저도 뭐 초보자의 입장에서 그냥 딱 요 상태에서 판이 있잖아요. 여기서 그냥 가접식으로 용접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포인트에 갖다 대서 살짝만 떼서 가접식으로 눌러도 제살끼리 용접은 되거든요. 용접은 되고, 그 다음에 연속적으로 눌러서 그냥 지금 아까 방금식으로 스위치만 딱딱딱 눌러서 했는데, 그냥 눌러서 한번 쭉 한번 가볼게요. 이거는 그냥 스위치 계속 누른 상태에서 쭉 간 거고, 일단은 이거 정말 초보자분들 위한 영상이니까, 자, 중요한 거는 얇은 철판, 지금 저희가 얇은 철판을 용접을 해봤는데 뭐 각파이프나 뭐 다 가능하겠죠. 얇은 이거 스텐판인데 각파이프, 스텐 뭐 다 가능해요. 가능하고, 초보자분들이 일단은 이번 편은 용접봉을 투입 안 시키고 그냥 자기 살길이 제 살길이 용접되는 거, 그냥 입문 과정에서 저희가 찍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가장 큰 포인트는 아까 그 전에 얘기했듯이 뭐 가스 조절이나 뭐 그냥 정말 초보자인 질문, 그 다음에 텅스텐봉을 살짝 떼서 포인트에 갖다 대고 스위치를 딱 누르면은 제 살길이 용접이 된다는 거. 일단은 그것만 이제 먼저 그거에 대한 영상이니까 이거 봐주시고, 저희가 이제 또 다음 편에는 용접봉을 실제로 투입해서 하는 용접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